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셔서 귀한 은혜를 내려주셨는데 우리의 헌신이 아무리 큰다 할지라도 주님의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작은 헌신, 작은 수고 주님 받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귀한 찬양을 통해 헌신하옵는 사랑 찬양단들을 기억해 주시고 때마다 날마다 함께 하시며 더 아름답게 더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오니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 마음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힘과 능력을 덧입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심히 부족한 종을 주께서 아시오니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순서가 다 중요하죠. 신앙 고백, 또 말씀 선포, 찬양, 기도, 봉헌, 축도 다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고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다 참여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만일 여건 때문에 예배 중에 오직 한 부분만 참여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은 어디를 참여하고 싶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예배 순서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예배 순서가 뭘까요?
설교 말씀.
설교 말씀, 예, 또
참.
예? 찬양, 예, 고맙습니다. 각자 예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배에서 최고 절정이 뭔가? 축도입니다. 축도. <laughs> 축도는 하나님의 임재와 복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 함께하심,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내가 받고 이제 나의 하나님 주시는 삶으로 나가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배는 최종적으로 이 축도로 사실은 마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 축도는 우리가 구약시대 때 아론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명을 하셨죠. 민수기 6장 24절부터 26절 보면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하라고 하는 명령이 나옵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부터 27절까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비롯한 제사장들에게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라, 복을 빌라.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은 그 복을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누구죠? 하나님이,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된 그 복을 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제사장이나 목사는 단지 도구일 뿐이죠. 근데 어떻게 축복하는가 하면 이 레위기 9장 22절 보면 이렇습니다. 아론이 두 손을 들고 이스라엘 회중을 축복하죠. 두 손을 들고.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들도 이렇게 두 손을 들고 축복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본래 축복은 머리에다 이렇게 얹고 해야 되는데 회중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머리를 하나하나 들 수 없으니 손을 들어서 일반적으로 기도하는 두 손이 아니라 축복의 두 손, 모든 회중을 향해 손을 들고 이제 축복을 했고, 그것이 이 아론의 축복이라고 부르는 이것이 이제 신약 시대에도 그대로 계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아론이 축복한 제사장 축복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몇 번 나오죠? 세 번 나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기 원하며, 그래서 이것은 성부 하나님의 보호를 말하는구나. 여호와는 그의 얼굴 네게서 은혜 베푸기를 원하며, 이것은 성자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는구나. 또 세 번째는 뭡니까? 여호와는 그 얼굴 네게 향하여 평강 주기 원하며, 이것은 성령이 주시는 평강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해서 신약에서는 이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복을 선포하는 이 축도가 이루어지는데, 이 축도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모범적인 이상적인 축원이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고린도후서 13장 13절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그대로 나와 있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바로 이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들에게 축도를 예배 때마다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축도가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하는 축도인데, 간혹 이제 축도를 하면서 여러분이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은 있을지어다 그러고 어떤 분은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하는 교단, 즉 교단마다 조금씩 다른데 왜 그런가? 왜냐하면 원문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라고 끝납니다. 근데 이제 이것에 대해서 교단에 따라서 이것을 축복의 선포, 축복의 선언을 중심으로 두면 있을지어다로 이렇게 축도를 하고요. 이것은 기도와 기원, 기도야라고 생각하는 게 중점을 두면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라고 이제 축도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내용은 같은데 우리 성도들이 꼭 필요한 그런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그 내용은 같은데 그것의 선포에 중심을 두냐 아니면 기원에 중심을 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이제 내 삶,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내 삶을 시작하는 것이 이제 축도의 의미죠. 근데 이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있는 이 축도는 바울이 예배 때 예배 의식에 사용해야지라고 해서 쓴 것이 아닙니다. 우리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이 고린도 후서의 서신서 마지막에 마지막 말로 축원으로 축복을 한 것이죠. 근데 이 축복의 선언이 참 가장 아름답고 이상적인 축복의 선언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바울과 가장 좋은 관계를 가졌던 빌립보 교회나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에 있질 않고 사실 바울에게 가장 힘들게 한, 바울을 배척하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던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한 축복이 바로 이 오늘 보시는 13장 13절인 겁니다. 우리 잘 아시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때 개척을 했습니다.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면서 개척했는데, 초대교회가 아름답다고 하지만 고린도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라기보다는 문제가 많고 정말 본받아서는 안 되는 모습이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어떻습니까? 먼저 파가 갈렸죠. 나는 바울파야, 나는 게바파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이러면서 나는 아볼로파 이러면서 서로 분열돼가지고 서로 싸웠고, 또 도덕적으로는 타락해가지고 음행, 우상숭배 이런 것들이 좀 만연했고, 성도들 간에 서로 고소고발이 있었고, 또 무엇보다 거짓 교사에 현혹돼가지고 바울의 사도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무슨 사도야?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자신들이 갖고 있는 영적인 은사를 남용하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은사와 은혜를 뭡니까? 은사와 지식을 막 자랑하면 이 영적인 교만에 빠졌던 교회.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절대 저런 교회가 되면 안 된다. 굉장히 혼란스럽고 질서가 깨져 있고 함부로 사랑 없이 행하는 그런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참 훌륭하신 분입니까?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했는가? 고린도후서 10장 10절 보면 이렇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몸으로 대할 땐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그러니까 편지 보니까 굉장히 좀 잘하는 것 같고 멋있었고 참 무게 있게 말했지만 정작 만나보니까 야, 말도 제일 못하고 굉장히 약하고 별 볼 일 없대 라고 평가한 것이죠. 감히 사도 바울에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권위, 사도로서의 권위를 완전히 무시하고 모욕한 그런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두 번이나 고린도 교회 방문해서 권면도 했고 또 편지도 여러 번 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남아있는 것은 고린도 전서와 후서지만 또 다른 눈물의 편지라 불리는 또 편지도 썼을 것이라 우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편지도 쓰고 권면도 했지만 여전히 사도 바울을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많았고, 그래서 바울의 이 상처, 또 바울 사도와 고린도 교회 간에 있는 오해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래서 고린도 이 후서는 특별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를 변호하는 글로 내가 사도이다 라는 것을 변호하기 위해서 아주 눈물로 쓴 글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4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그러니까 참 고린도 교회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수많은 교회 중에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는 아픈 손가락과 같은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에는 끊임없이 내가 사도라는 것을 변호하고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가 이것을 고백하는 자기 고백이 굉장히 많은 곳이 고린도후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참 복음을 위해서 이곳저곳 다니며 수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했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힘들게 하는 게 뭔가? 바로 교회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죠. 고린도후서 11장 28절부터 29절 보면 이외에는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하지 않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하나라도 넘어지고 실족하게 될까봐 가슴 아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고린도후서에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늘 고린도 교회 성도 영적으로 회복되고 성숙하게 되기를 우리가 그렇게 바라며 고린도후서를 썼고, 또 때로는 책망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그런데 그 중에 또 들어보니 바울을 알아주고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그런 성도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바울은 너무나 기뻐서 또 이런 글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 내가 지금 기뻐하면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가라. 사도 바울이 글을 쓰고 또 여러 가지 염려가 있습니다. 내가 너무 책망을 꾸중을 너무 강하게 한 거 아니야 이렇게 고민할 때, 사도 바울의 글을 보고 정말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온 성도도 있습니다. 얘기를 들으면서 사도 바울은 다시금 기뻐서 참 내가 그것 때문에 근심했지만 너희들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회개했더니 참 너무나 기쁘다 이런 또 글을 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가 그런 것은 아니고 여전히 바울을 배척하고 무시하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마지막 13장까지 13절 2절에 보면은 그들을 향해서 마지막 경고를 또 했죠. 고린도후서 13장 2절 보니까 이렇습니다. 내가 이미 말할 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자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laughs> 야, 사도 바울이 이게 사랑에 참 충만하신 분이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않겠다. 그게 어떤 바울의 분노 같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말이 뭔가? 사랑의 말, 축복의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축도를 우리는 그냥 우리 예배 마치는 마지막 순서로 알지 모르지만 그 축도 하나에 어쩌면서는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주시는 가장 최고의 사랑의 언어, 사랑의 선포, 이 문제투성이요 자기의 상처를 성도를 향한 회복이 되기를 간절한 소망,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것이 이 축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참 간절한 축복을 할 수 있었던 근거가 뭘까요? 물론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바울을 사랑하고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이런 축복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바울이 이렇게 마지막까지 사랑의 축복을 하는 그 근거는 사람이란 본래 다 변질되기 쉬운 거야. 다 사람이 죄인이지. 언제 어떻게 넘어질지 또 언제 어떻게 쓰러질지 모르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 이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사랑하고 사람 때문에 내가 축복하고 이런 것이 아니죠. 문제가 뭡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은 늘 바뀌고 변하고 때로는 쓰러지고 실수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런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은혜, 그런 사람과 늘 교제하시며 세워주시는 성령의 역사, 이런 것들을 믿기 때문에 바울은 손을 들어 축복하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면 너희들은 그 은혜 안에서 성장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 표현은 이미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보면 이렇게 됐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뭡니까? 사도 바울은 그 부유하신 분이 우리 때문에 가난하게 되신 게 이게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그 부유하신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우리 위해서 다 희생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부유하게 하시려고 모든 것을 버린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인이고 멸망을 받아 마땅한 가치 없는 인생들이었지만 그들을 세우고 부요하게 하시려고 주님은 자신의 부요를 다 버리셨다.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이제 성도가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이 나도 그렇고 고린도교회 성도들도 그렇고 모든 성도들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은혜 없이는 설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다. 우리는 늘 쓰러지고 또 우리는 이렇게 변질될 수 있지만 언제나 변함없는 그리스도의 은혜는 죄인들을 변화시키고 회복시켜 주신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배신하고 모욕을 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주님이 원수된 나를 받아주셨던 것처럼 그 은혜로 고린도 성도들을 다 가슴에 안고 은혜로 품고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사랑하신 게 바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은혜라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런 바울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을지 모르지만 주님이 나를 받아주신 것처럼 나도 그들을 가슴에 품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기를, 내게 주셨던 그 은혜를 너에게 그대로 흘러나가게 하기를, 이렇게 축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바울이 썼던 로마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서 나타나는가? 하나님의 사랑의 근원이신데 그 사랑이 가장 최고로 나타난 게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주신 데서 그 사랑이 확증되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사랑이란 뭡니까? 사랑하는 대상에게 내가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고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고 싶어하고 모든 것을 보살피어 주고 싶은 것이 사랑입니다. 아버지가 바로 이렇게 자녀들에게 아낌없이 다 자녀를 베풀어주고 싶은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 사랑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고 모든 성도가 변질될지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쓰러지고 넘어지고 또 그럴지라도 변함없이 여전히 베푸신 그 사랑이 그들을 바르게 세울 것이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는 것이죠. 또 성령의 교통하심, 이 교통하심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좀 들어보았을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러니까 교제, 사귐, 나눔 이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죠. 다시 말해 성령을 통해서 이제 사귐이 있다는 겁니다. 성령과의 교제가 있고 또 성령 안에서 성도들의 교제가 있고 생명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그 충만한 능력이 우리 각 사람에게 함께하고 함께 연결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갖게 하심으로 모든 연약했던 이들이 새롭게 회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보면 참 이런 교회가 어떻게 회복이 될까 싶지만 사도 바울은 성령의 교통하심 속에서 지금은 분열되어 있고 다툼이 있고 교만이 있고 무질서할지라도 성령의 교제가 그 안에 함께할 때 그들은 새로운 능력의 교회로 거듭날 수 있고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 속에서 새롭게 회복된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믿음으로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와 함께하기를 이렇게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정말 미성숙하고 문제투성이고 바울에게 상처를 입히는 교회를 향해서 축복의 언어, 사랑의 언어로 최고의 사랑의 그 축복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축복을 우리가 받을 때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축도가 선포될 때 아멘으로 우리는 화답을 하죠. 그럴 때 그 의미가 뭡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예배를 마치며 축도를 받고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그 의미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한다. 내 안에 성령의 교통이 함께해서 나는 복받은 자야. 나는 이 충만한 복을 받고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지. 이런 결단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자꾸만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삶과 비교하면 내가 이렇게 참 부족하구나, 열등감도 느끼고 무가책에도 느끼고 죄책감도 느끼면서 우리는 내 자신이 누군지 모르고 살아갈 때 다시 한번 축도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하나님의 복이 나와 늘 함께하는 그런 존재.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낼 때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저주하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행할 때 주님의 축복이 함께한다. 이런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우리가 갖게 되는 마음의 변화인 것이죠. 그래서 이 축복의 이 축도는 예배를 마칩니다라고 하는 표시가 아니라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파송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축도는 예배의 폐회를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배 의식은 끝났으나 이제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시작됩니다. 주님의 복을 받았으니 이제 나가서 승리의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삶이 바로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바울의 축복을 되새기면서 내가 아무리 상처를 입고 고통을 당했다 할지라도 나의 마지막 말은 언제나 사랑의 축복이기를, 나의 마지막 말은 다른 이들에게 언제나 사랑이요 축복이 되기를 바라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가 상처를 입었어도 내가 할 말은, 나의 마지막 말은 언제나 사랑의 축복이 되기를 바라게 됐고, 바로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살아야 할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사만이 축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고 있으며 성령의 교제 안에서 늘 하나님의 동행하며 산다면 우리가 받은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어떤 방식이든 기도함으로든지 축복이든지 언제나 이웃 향해서 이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살면서 아픔도 당하고 고통도 당하고 상처도 있지만 그럴지라도 우리 모든 성도의 마지막 말은 축복의 언어가 되기를, 사랑의 언어가 되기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준 모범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언제나 이렇게 이웃을 향해 축복하고 기도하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허물과 죄에서 우리를 살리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 저희들이 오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교통과 역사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느끼며 우리 이웃들에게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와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승리케 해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